네, 안녕하세요. 이번은 그 게이지, 게이지 사용을 해서 진공 펌프 어, 사용하는 요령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면은 여기 앞에 보면은 게이지가 두, 가, 두 가지가 있어요. 하나는 사백십, 사백십 가스 때 사용하는 사백십 게이지, 이건 이십이 게이지입니다. 이렇게 두 가지로 어, 분리를 해 뒀고요. 지금 밑에 이 실외기는 이십이, 이십이 냉매 실외기라서 당연히 이 게이지를 써야 되겠죠. 그래서 일단 이건 치워두고요. 자, 앞에 보면 진공 펌프가 있습니다. 진공 펌프는 뭐 제품마다 다 다른데, 회사별로 다 다른데, 저 같은 경우에는 밸류, 밸류 진공 펌프를 사용을 하고요. 여기 보면은 구찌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자, 요건 고진공 호스라고 좀 진공을 좀 빨리 잡기 위한 고진공 호스. 요 호스를 어 먼저 진공 펌프에 요 부분에 먼저 연결을 하겠습니다. 연결을 하고, 자, 요 구찌도 다른 쪽이에요. 요거는 요런 구찌를 쓸 때 사이즈가 맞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는 고진공 호스 때는 여기, 여기를 쓰고, 요런 구찌를 사용할 때는 여기를 씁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쓰는데, 이건 지금 사용을 안 하니까 이건 닫아둬야 돼요. 진공할 때 이걸 열어두면은 진공이 잡히지 않습니다. 이거 꽉 닫아 두시고 여기 체결하시고, 그리고 투투, 투투 매니폴드 게이지인데, 자, 이 왼쪽이 저압이고 오른쪽이 고압입니다. 게이지가 두 중에. 자, 그리고 색깔로 봤을 때 파란색이 저압이죠. 저압 쪽에 내려오니까 저압 쪽을, 자, 여기 보면은 서비스 밸브가 있어요. 서비스 밸브가 있는데 요, 요쪽이 지금 여기 체결하는 부분, 부분입니다. 요걸 풀어주시고, 어, 처음에 잘 안 풀릴 때는 요런 몽키로 풀어주셔야 됩니다. 풀어주시고, 자, 요걸 요렇게 연결을, 연결을 시켜 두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연결을 하고, 그리고 지금 보면은 여기 가운데 요 부분이 진공 펌프와 연결할 부분입니다. 보실 때 자, 요게 디지털 게이지고요. 토르 게이지죠. 방향은 크게 상관없습니다. 뭐 얘가 여기 오든 여기 오든 여기 오든 여기 오든 크게 상관없는데 한쪽에 연결을 시키고 나머지 진공 펌프에 있는 고진공 호스를 또 여기다가 연결을 시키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이렇게 연결을 시켜 놓고, 자, 처음부터 다시 한번 볼게요. 진공 호스 쪽부터 먼저 볼게요. 진공 펌프에 있는 쪽은 요 시커먼 고진공 호스 한번 연결만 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 디지털, 디지털 게이지를 중간에 연결을 시켜줘야 되는데 요 노란 부분이 매니폴드 게이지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. 그리고 나머지 요 파란, 요 파란색 저압 쪽 호스가 여기, 여기 보면 어, 스탠드 쪽에 물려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이게 two in one인데 이런 경우에는 또 위에도 있어요. 요 윗부분에도 있는데 요 부분도 열어서 요 부분 나머지 게이지 부분을 이렇게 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근데 이게 단품일 경우에